진짜 티엠아이일 수 있는데 저 예전에 세 살 때까지 이름 공주였거든요. <laughs> 엄마가 이제 이름을 다시 진주로 바꿔줬죠.
진주가 그 한자 의미가 있어요.
보배진 구슬주요.
어.
그냥 말 그대로 진주네요.
그냥 진짜.
<laughs> 네, 진짜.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통하는 중 육 화에 출연했던 허진주라고 합니다. <laughs>
성수동은 처음이에요, 그렇죠?
네, 이번이 처음이에요.
그럼 성수동에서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가 있어요?
인별그램에서 이제 흔히 보는 이제 베이커리 빵집, 또 성수동 하면 또 포토스팟, 또 여권 사진도 찍고 싶어요. 저 지금 사람들의 <laughs> 시선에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거리가 뭔가 빈티지스러운 느낌? 감성 있어요. 우와. 오, 맛있겠다. 네.
먹고 넣고 먹고 넣고 이렇게 하라는 소리죠?
응, 그런가 봐.
아, 못생겼어.
저, 저, 저요?
어, 그렇게 앞에다 대고 토한다고?
<laughs> 저, 저요? <laughs> 슬프다. 아. 팽이버섯, 송이버섯, 여기 칼국수. 이거 뭐죠? 닭. 맛있겠죠?
진주 먼저 먹읍시다. 드세요.
아니에요. 어른이 먼저.
예?
아, 그렇게까지 한다고?
<laughs> 어른 아니에요.
한번 먹어볼게요. 나 못해.
네.
음, 음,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너무 옛날, 옛날 스타일 아닌가?
아, 옛날 스타일이구나 또.
<laughs>
엠지들은 다 이용 안, 안 하나 보지?
에, 요즘 이거 안 하더라고요.
뭘로 해요, 그러면?
요즘 그 이렇게 섹시 푸드.
진짜 근데 그 말 진짜 쓰는 말이에요?
<laughs> 네, 저희 친구들, 친구들 이래요. 와, 섹시 푸드.
와,
<laughs> 아, 이렇게 수줍어하면 안 돼요. 당당하게 해야 돼요.
어떻게? 당당하게 어떻게 해야 돼?
네, 당당. 섹시 푸드 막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몇 살 때 넘어왔다고?
저 아홉, 아홉 살? 오월 한 봄 시작할 때쯤 넘어와가지고 겨울에 도착했어요. 저희는 배급제니까 쌀 받아야 되는데 이모가 이모 따라오면 쌀 줄게 이래가지고 그냥 좀 쌀 받으러 간 거예요. <laughs> 근데 한 번도 준 적이 없고 <laughs> 이미 자, 자각을 했을 때는 멀리 왔으니까 전 좀 작고 말랐으니까 그때는. 그래서 그 밑에 틈이 있었거든요. 그때 거기를 이렇게 기어서 나온 것까지 기억나요. 그러니까 나무 판자 같은 거에다가 뒤에 뜨거운 물 같은 걸 들고 이렇게 운전하는 그 길이 있었어요. 찻길이. 그게 이렇게 끼익 멈추면 그 뜨거운 물이 바로 이렇게 팍 쏟아지는 구조였던 거예요. 근데 원래 그게 뒤에 타면 안 되는데 그냥 숨어서 탔죠. 운전하던 아저씨가 잘못 운전해가지고 멈출 때 진짜 끼익 멈춘 거예요. 뜨거운 물이 여기 다 해가지고 이만큼 되었어가지고. 보이세요?
그러네. 여, 이거?
네.
여, 어, 여기, 여기, 여기.
네. 허옇게 이렇게. 여기 지금 다 났더라고요. 역시 한국의 의료 기술이. <laughs> 엄마는 먼저 와 있었고 그냥 저는 혼자.
엄마가 먼저.
그냥 그 저는 중국에서 엄마를 진짜 오랜만에 만났는데 제가 저는 딱 엄마를 보자마자 알았거든요. 와, 엄마! 이러고 갔는데 엄마가 저 꽃제비인 줄 알고.
못 알아봐.
네, 진짜 못 알아봤어요. 왜냐면 어릴 땐 그렇게 하얗고 똘망똘망하던 애가 새까매가지고.
아, 진짜 못 알아볼
<laughs> 네.
어디, 어디예요?
함경북도요. 학교 가려고 여기까지 눈이 와요.
어?
어른들은 그냥 이렇게 가요.
아니, 안 추워요, 거기?
<laughs> 치우죠. 근데 치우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너무 많이 와서 치울 수 없을 땐 그냥 이렇게 그냥 그대로 가요.
그냥 다 이렇게.
예, 밀고 가요.
애들은 어떻게 가요?
애들도 그냥 가죠. 그냥 온몸을 <laughs> 전체적으로 다 동그랗게 동지고. 저희는 여름에도 약간 선선했어요. 어. 그래서 여름이 진짜 딱 좋은 날씨.
여권을 그럼 오늘 사진 찍어서 언제 만들어요?
어, 사진 찍으면 그냥 이번 달 내로 바로 만들러 가려고. 미리 미리 만들어 놓으면 좀 좋지 않을까 해서 사실 여름방학 때 중국 여행을 갈까 지금 약간 친구들하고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저 예약했었어요. 네.
눈썹 잘 보여야 돼.
눈썹.
양쪽 눈썹이 잘 보이고 얼굴 가리시면 안 돼요. 좀 당겨주셔야 돼요. 음. 둘, 셋. 그렇죠. 가볍게 미소. 좋아요. 가볍게 미소. 됐어요. 고를게요.
네. 어, 금방금방 끝났네요. 음, 여기요.
가운데.
네. 너무 신기해요. 어, 그런 것도 돼요? 세상이 좋아졌구만. 우와. 어머, 어머, 목주름 사라지는 거 봐. 네.
이거는 증명사진.
감사합니다.
색깔.
음. 짠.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잘 나오지 않았나요? 진심으로 마음에 들어요. 인생 사진 같아요. 약간 지금까지 대체 누가 사진을 찍어줬길래 <laughs> 이런 사진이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건지.
홀린 듯이 계속 보던
네, 입만 계속 아, 아마 침 흘리는 <laughs> 표정이 아마. 잘 찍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번창하세요.
여기다 소금빵.
아, 이거, 이게 가는 거예요? 지금?
아, 저거 너무 많아?
네.
지금 그냥 좀 기다려볼까? 한번 사 먹어볼까?
놀이공원 줄 같은 사람이 너무 많아요. 말이 돼요? 와, 사람 진짜 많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냄새 장난 아닌데?
Oh my God. 진짜. 야, 한번 해볼게. 헉, 김 나오는 거. 아, 근데 뭔가 바삭한 느낌이 없어서 좀 아쉽다. 응, 소금 맛. <laughs> 진짜 소금빵이네? 아니, 진짜 소금빵이네? 근데 사실 이런 말 <laughs> 그렇게 막 유명한 <laughs> 다르다. 그러다가 막 길바닥에 있고 향기가 막 좋아. 야, 와, 오늘 진짜 다 새로운 것만 경험하네. 네. 와, 오, 꾸밀 수 있는 소품도 있어요. <laughs> 오, 건물 사러 온 사람처럼 싸우고. 아, 저 이거, 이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내가 또 머리에 약간, 아, 뭔지 알죠? <laughs> 오, 진짜, 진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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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요? 어떡해? 이거요?
늦었다고 늦었다고.
아니, 저.
어, 지금 지금
아, 그래. 아, 제발. 아, 진짜. 내 인생의 수치다, 이거 진짜.
내주세요. 동영상이 너무 웃긴데?
이건 일 년 후에 에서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너무 감성 있다. 음.
배터리 진짜 빨리 나가.
다, 다 너무 좋았는데 다 처음이라서 좋았어요. 저희가 아까 닭, 닭전골 먹고 소금빵 먹고 다 먹었네? 아, 연꽃 사진도 너무 좋았어요. 사진이 진짜 좋았네. 친구들도 데려오고 싶었고 그리고 엄마랑 한번 들러보고 싶은 곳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젊은이들의 기분도 좀 느끼게 해주고 싶고 엄마한테 뭔가 가족과도 한번 나들이 오고 싶은 곳이었습니다. 진짜 다 처음 하는 경험이고 다 처음 먹어보는 음식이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진주에게 어느새 대학생이 되었다. 나도 모르는 새 훌쩍 커버렸다. 안 올 줄 알았던 이 시간이 어쩌면 또 금방 지나가 버릴까 봐 두렵기도 하다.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음에 감사함을 느끼는 시간이었다. 너무 감사함을 느끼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낸 것 같아서 행복했어요. 오늘의 진주 브이로그 끝!